안녕하세요. 괴산울엄마 박지입니다. 오늘은 옥수수 심는 날입니다. 며칠간 서리가 내려서 어, 이십일 차예요. 어, 좀 시기를 늦췄습니다. 작년에 냉해 피해를 좀 보고 해서 이번에는 좀 안정적으로 심기 위해서 좀 시기를 늦췄는데요. 음, 육묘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포트 밑을 제가 이렇게 들춘 이유는 뿌리 내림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포트 밑으로 뿌리가 빠져나온 경우가 어, 간혹 있는데 그런 경우는 어, 별로 어, 좋지 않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건강한 육묘는 어쨌든가 이 포트 안에서 뿌리가 감겨야 건강한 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뺐을 때 밑으로 뿌리가 구멍 밑으로 많이 빠져나온 경우는 뿌리가 뜯기거나 잘리거나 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어쨌든가 뿌리가 상하게 되면 또 병해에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뿌리 감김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색깔 보면 뿌리의 색이 굉장히 새하얗, 새하얗죠. 수분 조절을 아주 적당히 잘 해줬다라는 어, 그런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만약 과습한 경우에는 뿌리가 이렇게 새하얗지가 않고 약간 누런빛을 띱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수분 조절, 이 뿌리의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옥수수 심을 밭입니다. 어, 제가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옥수수, 옥수수를 나눠 심기를 하는데, 어, 뭐, 많은 평수기 때문에 이 연장 하나면, 어, 아주 쉽게 옥수수를 심을 수 있습니다. 매번 제가 사용하는, 어, 모종 이식기인데 어쨌든 간 제 돈 주고 제가 산, 어, 연장이기 때문에 이 정도 홍보는 좀, 어, 할 수 있겠죠. 굉장히 가벼워요. 그리고 속도감이, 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옥수수 전용 포트로 제가 구입을 한 모종 이식기이기 때문에, 어, 아주 깊이도 딱 맞춰서 저는 이게 백이십팔 구에 맞춰서 구입을 한, 어, 옥수수 전용, 어, 모종 이식기라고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한쪽 손에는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고 한쪽 손으로 지금 이식기를 이용해서 제가 심고 있는 과정을 담았는데요. 이번에 이 모종 이식기에 관심이 좀 많으신 또 주변 농가들이 좀 있어서 제가 저희가 이렇게 사용해야 하고 또 사용하지 않는 기간에 맞춰서 빌려드리기도 했어요. 어, 그런데, 어, 다들 만족도는 굉장히 좋습니다. 우선은 굉장히 여자가 쓰기에도 가벼워서 하루 종일 옥수수를 정말 몇천 평을 심어도 손에 거의 팔에 무리감이 없습니다. 그 정도로 제가 정말 어, 칭찬을 아주 많이 하고 있는데요. 뭐 이 모종이식기 하나면 옥수수 심는 일은 뭐, 어, 하나도 힘들지 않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에요. 어, 그만큼 또 건조하기 때문에 옥수수를 심고 물을 한가득 어, 주는 거는 남편의 몫입니다. 이번에도 아주 건강하게 대학 찰 옥수수를 어, 잘 길러보겠습니다. 어, 중간중간에 또 영상으로 담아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